부산 기장군이 국민권익위원회가 주관한 이천이십일 년 공공기관 청렴도 평가 결과 종합청렴도에서 이 등급을 받았습니다. 기장군은 올해 공공기관 평가에서 지난해 삼 등급보다 일 등급 상승한 이 등급으로 전국 군 평균과 전체기관 평균보다 각각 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기장군은 청렴도 취약 분야의 부패 발생 요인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지역 내 주요 공사 현장에 청탁금지법 위반 행위 신고 안내문을 발송했습니다. 또 건설공사 현장 수시 기동점검, 공직자 비리신고센터 운영, 전 직원 청렴 자가학습 시행, 신규 직원 청렴도서 지급, 청렴문자 알리미 운영 등 다양한 청렴시책을 추진해왔습니다. 기장군은 외부 청렴도에서 지난해 삼 등급에서 올해 이 등급으로 일 등급을 올렸고, 소속 직원을 대상으로 한 내부 청렴도에서도 일 등급 상승한 성과를 올렸습니다. 오규석 군수는 앞으로도 행정의 공정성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며 청렴도 일 등급을 목표로 청렴시책을 지속해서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